맞아. 이 학부 그거를 했나 보다. 어, 저기 flag 애들이 있는데?
그런 거.
나 저기 친구 있어.
아, 안 찍으면 안 가자.
아.
근데 그 전에 컵부터 가자고 하지 않았어?
맞다.
할 일이 많다, 우리.
그럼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밥부터 먹을까? 한 먹고 가면.
아니야, 아니야. 꿈에 가야 그걸 충전을.
언니도 이거 읽어봐. 신수. 한 이백 페이지쯤 되는. 음.
너 많이 읽어. <laughs>
왜 언니도 읽을 수 있지?
지금은 어플 등록 중.
빨리 상품 주는 거야.
어허.
근데 다 쓸모없긴 하다.
응, 그래, 그래 보여.
아이패드 이런 걸 <laughs> 있었으면 오 미친 하면서 바로 가는 건데.
밥이나 먹자고. 민지씨, 자리 잡고 오자고. <laughs>
알겠다. 나의 표정을 가려줄 거야. 목련이 되게 이쁜 것 같아. 이 친구.
민지의 칭찬을 받았다. 아, 저것은 정류장입니다.
네, 이거 그렸어. 이거 찍어볼까?
학교 구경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 정도면 학교 구경이 아니라 우리 얼굴 구경인데?
어떻게 하지? 예쁘지 않아?
예뻐. 너무 기계였나?
에이피유입니다.
아니 근데 솔직히 아, 나 진짜 잘 만들었는데?
여기는 새 건물이에요.
근데 되게 잘 돌아가.
여기로 들어가는 건가? 오, 오! 아,
되게 예쁘다.
만져보.
나중에 꼭 여기에 이름을 남기길 바랄게.
응.
이게 예쁘다, 경치가. 이렇게 <laughs> 돈을 많이 들였으니
미친 척하고 가보자. 육 년 넘은 것 같아. 기억이.
이렇게 강의실이 있습니다. 여기가 메인인데
어? 뭔가 투어 두 번째 주는데?
또 설명을 하고 있네.
응.
여기서 공부를 하고 모일 수 있답니다. 여기에 카페도 있답니다. 태어나서 처음 보는 화장실. 이렇게 혼자만의 공간이, 이게 난 마음에 들어.
벤치에서 공부하기. 저 안에서 밥 먹어야겠다.
음.
잠시.
난 밥은 못 먹겠어.
너무 웃겼어.
이런 곳도 있다. 여기는 드디어
여기 되게 좋은 것 같아.
혼자 있을 수 있는 공간.
넓다. 어?
여기 우리 자주 있겠다. 한번 앉아봐.
응, 좋은데?
여기서 경치를 볼 수 있는데,
옆에 하나도 없으니까 너무 편한데?
근데 밖에선 너가 보인다는 게 문제야.
썬팅해줬으면 좋겠고 되게 넓다. 신기하다.
사토야마 갤러리.
아, 밖에 사토야마 보면서라는 거야. 이렇게.
진짜 예뻐, 근데. 교수님들 연구실. 여기는 학부 라운지. 신학부. 여기는 매학부. 민지학부. 여긴 또 교실들. 하여튼 전체적으로 보면 나무나무한 건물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월. 여긴 정류장입니다.
아이토.
나 때는 말이야 이런 정류장도 없었어.
Next stop is A P House.
일본 오자마자 성공한 쇼핑 템이 있는데요. 바로 이 유청 분리기를 직접 사용해봤는데 이렇게 밑에 유청이 분리되고 있는데 이게 엄청 마음에 들어요. 이게 만들기도 쉽고 유청이 생각보다 잘 분리돼서 이게 완성이 되면 이렇게 완전, 완전 꾸덕꾸덕한 그릭 요거트는 아닌데 그래도 꽤 괜찮은 그릭 요거트가 나온답니다. 일본에 계신 여러분들 한번 구매해보세요.
학장님이 계시는데 오늘은 입학식이 있는 날입니다. 입학한 지 거의 오 년이 되어가는 소감이.
나 새내기는 아니지. 내 양심상 새내기란 말을 못하겠다. 여자들이 계셨어.
이렇게 물이 맑은 거 진짜 처음 봐요. 청소를 오랜만에 했나 보네.
원래 이렇게 꽤 물 맑지 않았어? 나만 그런가 봐.
근데 이렇게까지 안 맑았어.
그런가?
야, 근데 오늘 날씨 좋아서 다행이다.
그러니까.
만빵. 하나 착용해줘.
나도 이거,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그냥 해드리겠습니다.
그래. 약간 혈압 재는 것 같은데? 어디로 해줄 거야? 맨 끝으로 해줄게. 응. 예. 우와. 새로운 부채를 받았습니다. 뒷면도 보여주시죠.
이거 하나 더 먹어야
와우. 머리도 먹나요? 나 머리 떼고 가운데 먹었는데.
될까? 근데 나 진짜 귀찮아가지고 다 먹는 편이긴 한데.
아, 진짜 맛있지 않아?
알았어. 지금 먹어야겠다. 껍질 까기도 귀찮다.
퇴근합니다. 퇴근 소감.
세상에서 제일 못한 퇴근. 밥 아니야? 이럴 때 밥을 사다리 먹어야지.
아, 미치겠다.
아닌가?
이런 포토존. 최고다.
최고다. 우리의 학장, 우리의 학.
다른 멀쩡한 것도 있습니다. 아름다운 퇴근길의 풍경이야.
나 안 했어.
<laughs> 퇴근을 하고 샤브샤브를 먹으러 왔습니다. 저희가 진짜 자주 오는 가게예요.
어, 내기 많은 거 좋아. 그럼 난 야무지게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